에, 사드 배치 당시에 상당히 적극적이었던 여당 내에서 좀 다른 목소리를 냈던 분이죠. 어, 이런 상황에 대한 우려도 짚었었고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주장을 해왔던 분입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 자유한국당 윤상현 의원 연결해서 관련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윤상현 의원님.
예, 예, 안녕하세요.
이, 예, 안녕하십니까.
윤상현 의원입니다.
고맙습니다. 워낙 인터뷰를 잘 안 하셔서 무척 오래간만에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laughs> 예, 맞습니다. 한 일 년 동안.
예, 고맙습니다.
예.
에, 사드 배치 당시에 여당 의원들 대다수가 배치 자체에 상당히 좀 힘을 실어줬던 상황에서도 어, 윤상현 의원께서는 에, 이게 전략적 카드인데 너무 일찍 쓰는 듯한 느낌이 있다.
예, 예.
좀 신중론을 펴신 바가 있습니다. 지금도 생각이 같으신지요?
예, 제가 계속해서 사드 배치 결정에 신중해야 된다고 했거든요.
예.
왜냐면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드가 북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자위적 방어적 조치다. 그거 맞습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나 사드가 또한 한반도 통일을 지향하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미국과 중국 사이에 우리의 외교적 주도권을 확보하는 전략적 레버리지의 성격도 있거든요.
지렛대 역할을 할 수 있었다.
예, 예.
예.
그래서 신중해야 된다. 특히 중국이요, 이 사드를 어떻게 보느냐. 미국 주도하에 엠디 체제 편입으로 보고 있고요. 미국 국방부 문서들 다 그렇게 나와 있고, 또 저 개인적으로 이 사드 배치는 미국 주도하에 엠디 체제 편입의 서곡입니다.
예.
그건 뭐냐. 한미 간의 한반도 동맹이요. 한미일 지역 동맹으로 가는 전초 단계로 보, 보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중국이 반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사드를 배치한다. 그럼 배치 전에 우리가 중국하고 서로 신뢰 바탕 위에 전략적인 소통을 통해서 어?
예.
우리가 한미일 지역 동맹이 가는 게 아니다라고 명확히 인식을 심어준 다음에 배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이 가니까 결국 어떻냐.
예.
중국이 반발하는 겁니다.
그, 예.
지금 반발이 뭐 제가 보기에는 이게요, 시작에 불과합니다. 열 단계로 한 이, 삼 단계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앞으로도 중국의 보복 조치는 칠 단계 이상이 더 남아있을 정도의 시작에 불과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앞으로요, 상상할 수 없는 보복이 옵니다. 그 보복이라는 것은 경제뿐만 아니라 외교, 안보, 또 심지어 영토 등에까지 광범위하게 옵니다.
예, 상, 예.
그래서 제가 이것을 뭐 중국에 굴복하자는 의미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중국을 알아야 된다.
예.
중국을 아는, 아는 차원에, 중국을 좀 더 알아서 우리의 국가 이익을 극대화해야 한다라는 차원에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제가 이, 이 이 보복이라는 게 어느 정도냐면은요.
예.
참 저희가 작년 칠월에 사드 배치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얘네들은 벌써 그때부터 상상할 수 있는 보복 보복 조치를 검토를 해놨고요.
예.
지금 뭐 관광객 뭐 금지한다, 뭐 롯데마트에 대해서 위생소방 점검한다, 뭐 한한령 내린다 했는데요. 앞으로 얘네들이 어떻게 올 거냐? 제가 보기에는요. 일단 정부가 개입하는 게 아니라 중국에 있는 중국인들이, 소비자들이 한국 상품의 문제점을 고발하기 시작할 겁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불매운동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한국 제품에 대해서 신뢰성에 엄청난 타격을 줍니다. 한국인,
이미 그런 움직임이 좀 조금씩 나타나고 있기는 하고요.
예, 예, 나타납니다. 한국인 한국 제품에 대해서 부정적 인식을 확산할 거거든요.
예.
그리고 또한 뭐 우리가 시월 달에 한중 통합 스와프 연장한다는데 절대로 안 해줍니다.
예.
절대로. 오백육십억 달러는 그거 안 해주고요.
자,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왕에 우리가 상당히 타격을 받고 있다고 믿고 있는 경제적인 어떤 보복 조치 이외에도 전방위적인 보복 조치가 지금 뭐 예를 들기로는 칠 단계 정도가 더 있을 정도로 심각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북핵 위협에 대한 우리 안보 상황을 놓고 봤을 때 이것이 어떤 레버지, 레버리지로 쓸 수 있는 그런 사안인가, 아니면 절대적인 안보상 필요 필수 요건이라면 이것은 지, 추진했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반론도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아, 추진을 하더라도요, 중국의 우려를 불식시키면서 전략적 소통 하에 우리가 추진을 했어야죠.
예. 예. 그러나 중국의 현행 입장을 놓고 봤을 때 설시, 설사 이 사드 배치를 확정짓기 전에 전략적 소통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태도를 바꿀 정도가 가능했겠는가, 이제 이런 의문은 듭니다만.
결국, 예? 아니, 우리가 왜냐하면 얘네들이 걱정하는 것은 뭐냐, 사드에 따라오는 에이엔티피와이 레이더 때문에 그러거든요.
예. 예. 예.
에이엔티피와이 레이더가 북핵 미사일 위협에 대한 어, 요격 미사일, 요격 미사일을 작동시키기 위한 어, 소위 말해서 티엠 모드, 터미널 모드, 종말 모드로 하면은 우리 정부에서 계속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 사드 레이더가 북한을 향해서 육백 킬로미터, 오륙백 킬로미터밖에 못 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예.
그러나 사드 에이엔티피와이 레이더를 종말 모드가 아니라 전진 배치 모드로 변환시키면은 그걸 또 서해 쪽으로 중국을 향해 쏘게 되면 무려 이천 킬로미터를 봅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에이엔티피와이 레이더가 소위 말해서 중국 앞마당에 씨씨티비를 설치해놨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미사일 동향을 다 훑어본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정부에서는 뭐라고 그러냐. 청와대 관계자들도 저한테 그러면 에이엔티피와이 레이더를 터미널 모드, 종말 모드에서 전진 배치 모드로 전환하는데 무려 일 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예.
전 그 정도는 아니다. 미국의 그 이 소프트웨어 변환 수준이 엄청나게 빠를 거다라고 했는데, 이,
예, 알겠습니다. 이제 그 부분은 애초 사드 배치 당시부터 논란이 됐던 부분인데 다시 한번 이제 짚어주신 부분이 될 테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 현재 문재인 대선 주자의 총괄 본부장을 맡고 있는 송영길 더민주 의원, 예, 한민구 국방장관을 지난 일 일에 만난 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드 배치 결정 차기 정부로 넘겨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 국가안보와 관련된 사안은요, 일단 결정이 내려지면은 정책 입장이 다르더라도 함께 지지하고 가야 됩니다.
예. 예.
다음 정부로 넘겨라? 이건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이 사드라는 것은요, 구체적인 군사 정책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정부로 넘기라는 것은 중국이 원하는 중화주의에 굴복하라는 겁니다.
예.
중국은 뭐냐? 사드를 빌미해서 한국 정치권이나 이제 국민 여론 사이에 교훈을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중국에 맞서지 말라. 어? 너희들 맞서면 안 된다는 교훈을 한국에 심어주려고 하기 때문에 차기 정부로 넘겨라.
예.
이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바로 설사 민주당 정부가 들어선다 하더라도 현재 사드 배치 결정에 대해서 끝까지 밀고 나가는 게 맞습니다.
예. 예, 당시에 어떤 전략적 소통이라는 그런 카드를 좀 쓰면서 신중하지 못했던 아쉬움이 있으나 이미 결정됐다면 재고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런 입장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그건 안 됩니다.
예.
일단 가야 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당연히요. 예, 예.
예, 뭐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윤상현 의원님의 입장을 들었고요. 또 우려 사항에 대해서도 충분히 짚었던 것 같습니다. 뭐 오래간만에 연결이 됐으니까 최근 전국 현안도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예.
예, 매주 이 탄핵 반대 집회에 지금 참석하고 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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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습니다.
예, 뭐 지금 야권의 대선 주자들 일부도 어, 또 이 집회에 참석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뭐 찬성 쪽이든 반대 쪽이든 정치권 인사들이 이렇게 양쪽 집회에 참여하는 것, 저, 어, 국론 분열을 더 가중시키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일월, 예, 예, 예. 예. 예, 예.
한 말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우선 저는 뭐 분열시키고 이제 선동하러 가는 게 아니고요.
예,
물론 이제 저 입장에서는 이런 사태가 초래된 데 대해서 특히 집회에 나가서 그분들한테 용서도 구하고요. 또 그분들의 목소리도 이제 경청하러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 목소리는 그 많은 분들 뭐 몇십만 명 중에 한 그 뭐 백만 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예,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이렇게 집회가 이를테면은 막바지에 들면서 인원수도 점점 더 많이 모이고 있고요. 이것이 어떤 형태로든 에, 찬성이든 반대든 간에 예, 헌법재판소의 최종 판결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라는 이제 우려는 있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예, 예.
정치인 입장에서 보셨을 때.
예.
뭐 헌재 판결하는 분의 그 가치 판단에 따른 문제겠죠.
예.
물론 헌재 재판관님들은 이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독립적으로 판단하지 않습니까?
예.
결국 저는 그걸 믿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어떤 정치적 압력에 굴복할 사안은 아니다. 이렇게 보신다는 말씀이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시점과 관련해서 또 논란이 뜨겁습니다. 어, 이정미 헌재 권한대행 퇴임일이 이제 십삼 일인데 그 이전 판결과 관련해서 이것이 무리한 것 아니냐라는 주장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예, 예.
때문에 그 이후에 승복 여부와도 좀 관련된 부분이라서 예민하기도 한데요. 어, 이런 일정에 대해서는 윤 의원님 어떤 입장 갖고 계신지요?
저는요, 이게 이정미 권한대행이 십삼 일 날 뭐 사퇴하니까 그 전에 해야 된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예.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헌법 백십일 조인가에 보면은 헌법재판소의 구성에 대해서 명확하게 나와 있거든요. 아홉 명의 재판관을 구성한다.
예.
그것은 대통령 임기가 오 년인 것과 같이 명확하게 한 규정이거든요. 그래서 헌재가 일단 아홉 명의 재판관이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예.
그것부터 잘못됐고요. 그래서 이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퇴임에 맞춰서 뭐 서둘러서 평결하자. 이거는 뭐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평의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뭐 미리 이제 승복이냐 불복이냐 묻는 것도 이제 괜히 평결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바람직하다고는 생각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에, 정치권에서 어찌됐건 여야 모두 어, 헌재의 판결이 어떤 결과를 내놓든 간에 승복하겠다. 이게 이제 대체적인 입장이긴 한 거죠? 어떻습니까?
이제 그 제도권 정치에 있는 분으로서 헌재 평결이라는 것은 뭐 이제 헌정 질서니까 존중해야 되는 게 마땅합니다. 그러나 이제 개인적인 기대는 뭐 편견과 평결과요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렇다고 뭐 그것이 뭐 야당 대선 주자분들이 얘기하는 뭐 혁명이나 뭐 민란이나 연결되는 건 아니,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국민분들의 수준이 그 정도로 낮다고 보질 않습니다. 저는.
예.
예.
예. 헌재 결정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예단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의 스스로의 거취 판단 문제가 지금 빠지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특히나 헌재 결정 이전에 대통령의 자진하야 이야기, 이것도 잠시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이런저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자꾸 뭐 자진 사퇴다 얘기가 나오는데 청와대에서 그걸 검토한 적이 없습니다.
예.
전혀 사실이 아니다.
예.
그건 하나의 그 생각일 뿐이다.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도 영 점 영영 퍼센트 그럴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정치권 일각에서 자꾸 탄핵 문제를 법이 아닌 이제 정책으로 풀자는 취지에서 그런 말이 나오는 것 같은데, 만약에 지금 뭐 자진 사퇴한다?
예.
이거는 결국 박근혜 대통령이 정치권이 얘기하는 혐의를 모두 인정하라는 꼴입니다.
예.
이거는 있을 수가 없다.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이 탄핵이라는 것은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 탄핵 때 헌재 이 판결 결정문에 나와 있듯이 탄핵을 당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헌법과 법률 중대하게 위반을 해야 됩니다.
예.
중대하게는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위반을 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적극적으로 위반 행위를 하려고 시도를 안 했습니다. 그렇게 한 것도 없고요.
예.
그래서 헌재 판결에 들어가면은 반드시 헌법재판관들이 법률과 양심에 따라 판단한다면은 기각 내지 각하가 될 거라 믿기 때문에 전혀 이거는 생각지 않고 있다, 이런 말씀을 올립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앞으로 좀 자주 연결해서 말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